내향적인 성격이어서 실제로 면접 가서 말을 잘 못하고 반장은 할 생각이 없었냐는 다 풀어본 적이 있습니다.
다 풀었어요?
P 성향이 엄청 짙어가지고 <laughs> 항상 일을 미루고, 네, 그리고서 며칠간은 지속됐는데 또 다시.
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올해부터 메이저-리서치 합격자 인터뷰 컨텐츠 이하 합터뷰의 세부 진행은 이 팀장이, 인트로 진행은 석소장이 담당하기로 해서 이렇게 석소장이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2025년 합터뷰 역시 기존 합터뷰와 마찬가지로 내신과 비교과 관리부터 시작해서 수시와 정시 지원 전략 수립 방법, 자기소개서 및 면접 준비 방법 등 합격자들의 솔직한 이야기와 주관을 여러 관점에서 담아냈습니다. 그러한 만큼 당장 입시를 앞둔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이외에도 남은 기간 어떻게 비교과 방향성을 꾸려가야 할지 고민 중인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도 지망학과는 달라도 해당 대학교의 해당 전형이 어떤 인재를 선호하는지, 입학사정관도 주목할 만한 핵심 비교과는 어떻게 형성되는지, 수험생으로서 당시에는 몰랐지만 지나고 보면 아쉬움이 남는 선택 등에는 무엇이 있는지 등의 관점에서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메이저-리서치 합터뷰는 다음과 같이 수시 합격자 13명과 정시 합격자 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시 합격자 13명은 메디컬 계열 합격자 3명, 자연이공 계열 합격자 8명, 인문 사회과학 계열 합격자 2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시 합격자 2명은 자연이공 계열 합격자 1명과 인문 사회과학 계열 합격자 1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터뷰 흐름에 맞게 각각 한 편에서 3편 정도로 나누어서 정기적으로 석소장의 입시생각 유튜브 채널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당연하게도 본 콘텐츠에 출연하는 합격자들은 모두 전년도인 2025학년도 입시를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준비했던 새내기 대학생들이니까 참고를 부탁드리겠고요. 추가로 간혹 합격자 후기를 살펴보니 모모대학교 모모학과 학생도 있는 것 같은데 그 학생 합터뷰는 없나요? 솔루션을 진행해서 합격하면 합터뷰를 무조건 촬영해야 하나요? 등의 질문도 받고는 하는데, 합터뷰 촬영은 석소장의 권유와 학생 및 학부모님의 자발적인 의사가 맞물려야 성사됩니다. 총장 장학생이나 전형 수석으로 합격할 만큼 훌륭한 생활기록부 스토리를 갖고 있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영상 촬영은 부담스러워서 합터뷰 촬영이 무산되는 경우도 많고, 반대로 학생 본인은 합터뷰에 출연하고 싶어서 일정까지 확정했지만 학부모님의 강력한 반대나 급한 학교 일정 등으로 인해서 촬영이 무산되는 경우도 많은 만큼 메이저 리서치의 합격자는 본 합터뷰 촬영자가 전부가 아니라는 점과 세부적인 합격 사례 여부는 솔루션 안내 통화 단계에서 필요하면 바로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을 함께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시 원서 전략을 짜거나 카드를 정할 때 좀 팁이 있다면 또 있을까요?
자신의 목표를 정말 정확히 설정하고 그래야지 수시카드를 쓰는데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약학과가 확실했으니까 상향 이렇게 잡아두고 적정 이렇게 하는 것처럼요?
네, 그리고 약학과를 단순히 가고 싶다는 것뿐만 아니라 재수를 할지 반수를 할지 그런 것도 고려해서 카드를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수 반수 가능성까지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면 그 고려대학교 세종 약학과 면접을 실제로 봤었잖아요. 그리고 또 석 소장님이랑도 면접 솔루션을 준비를 했었는데 고려대학교 세종 캠퍼스 약학과 면접장 분위기가 기억이 나요?
면접 같이 보러 오신 분들은 떨려 하신 것처럼 보였는데 저는 왠지 긴장이 하나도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왜요?
면접 전날까지는 항상 긴장하면서 대비했는데 실제로 면접장 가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긴장이 풀리더라고요.
오, 약간 실전형. <laughs> 그럼 교수님들이 좀 압박 면접이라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건 전혀 없었고 제가 생각보다 교수님들이 엄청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마음 편히 면접 봤던 것 같습니다.
긴장을 좀 덜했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인생 첫 면접인데 좀 면접을 보면서 당황스러웠다거나 한 상황은 있었어요?
제가 면접에서 대비 못한 질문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부반장을 두 번 연속 한 적이 있는데 반장은 할 생각이 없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laughs>
저는 반장과 부반장 모두 반에게 봉사할 수 있는 동등한 위치의 자리라고 생각해서 반장을 꼭 해야 된다는 생각이 없었다고 답변했습니다.
실제로는요?
실제로는 반장이 부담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laughs> 그럼 전략 솔루션에 이어서 면접 솔루션도 메이저-리서치 석 소장님이랑 같이 준비를 했었잖아요. 다시 한번 메이저 리서치를 선택할 이유가 있나요?
제가 전략 솔루션 했는데 정말 만족스럽고 면접도 이곳에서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메이저 리서치를 다시 한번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선택한 결과 메이저-리서치 솔루션의 장점이 혹시 느껴졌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실전적인 연습? 그런 게 정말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내성적인, 내향적인 성격이어서 실제로 면접 가서 말을 잘 못하고 그런 일들이 많았었는데 여기서 연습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떨리는 것도 줄어들고 당황하는 것도 줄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내향적인 걸 트레이닝을 좀 해주셨나요?
석 소장님께서 한 가지 방향성, 컨셉을 잡고서 모든 어떤 질문이 나와도 그 컨셉으로 돌아가는 그런 연습을 하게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한 가지 무기가 있으면 그걸로 밀고 나갈 수 있으니까. 석 소장님이랑 면접을 준비하면서 좀 메인 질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지원 동기 질문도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 면접을 위해서 준비했던 지원 동기는 무엇이고 그리고 실제 동기와도 일치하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제가 가지고 있던 장질환과 마이크로바이옴을 연결해서 저만의 키워드, 컨셉을 잡고서 밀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실제 지원 동기는 어땠어요?
실제로는 그냥 임상 약사가 되고 싶었던 건데 또 이렇게 엮어서 무기로 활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면접장에서 첫 면접인데도 불구하고 좀 실전판처럼 긴장을 안 했다고 하는데 보통 학생들이 긴장을 많이 하잖아요. 뭐 저도 예전에 많이 떨었던 것 같고 긴장을 안 하는 팁이 있을까요?
제가 면접 3, 40분 전까지 계속 부모님과 같이 있었던 게 안심되고 안정되고 그랬던 원인인 것 같습니다.
정서적 안정을 찾자.
네.
괜찮은데요? <laughs> 그러면 그 면접 당시에 혹시 옷 뭐 입었는지 기억나요?
지금 입고 있는 옷 똑같이 입었습니다.
단정한데요. 셔츠에. 추가적으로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겠다, 뭐 면접 관련한 팁이 있을까요?
떨지 말고 긴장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자기가 준비해온 것들을 다 보여줄 수 있으니까 최대한 긴장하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부모님이든 안정적인 사람들과 있어야겠네요. <laughs> 좋습니다. 수시로라도 이제 수능에 대한 얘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수시에 올인이었나요? 아니면 정시모집으로도 갈 생각이 있었나요?
저는 수시에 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약학과의 메인으로 지원을 하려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이 좀 필수적이잖아요. 수능 공부에 좀 얼마나 공을 들였어요?
2학년 여름방학? 그때부터 수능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수시 정시 비율로 따지면 몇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수시 7, 수능 3? 그 정도.
그래서 수시가 메인이었네요.
네.
근데 조금 아쉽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그렇고 수능 성적이 좀 마음대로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노력과 공부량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한데요. 왜 부족했을까요?
피 성향이 엄청 짙어가지고 <laughs> 항상 일을 미루고 수능 공부까지 미뤄버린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중요한 걸 <laughs> 미룬 거 아닌가요? 그러면 수능이나 모의고사를 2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했는데 뭐 이거가 제일 자신 있었다는 과목이 있을까요?
영어가 가장 자신 있던 것 같습니다.
내신이랑 비슷하네요. 근데 내신 공부랑 모의고사 공부는 살짝 다른데 어떻게 공부했어요?
일단 90점만 넘기면 되니까 다른 과목에 비해 1등급 맞기가 더 수월하고 유형별로 공부를 많이 하니까 도움됐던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자신이 좀 없었던 과목은요?
제가 국어가 정말 자신이 없었는데 6월 모의고사 때는 4등급이 나오고 9월 모의고사 때는 3등급 나왔는데 자신이 없고 못하던 만큼 계속 국어를 열심히 풀었거든요. 그랬더니 수능 때 1등급이 나오게 됐습니다.
오, 이거는 <laughs> 완전 <laughs> 반전인데요?
계속 공부를 하다가 수능 몇 주 전쯤 뭔가 깨달은 듯한 느낌 받고 그때부터 성적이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국어나 영어나 언어는 좀 깨닫는 게 중요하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다행이네요. <laughs> 근데 제가 수능 성적표를 봤잖아요. 혹시 탐구 공부를 전략적으로 하지 않은 거였나요?
고2에서 고3 넘어가는 겨울방학 때까지는 탐구 공부를 했었는데 고3 3월 모의고사를 보고서 현실적인 판단을 해야겠다 싶어서 탐구를 버리고 국영수로만 최저를 맞추게 됐습니다.
근데 보면 메디컬 같은 경우에는 특히 3합 5, 3합 6 이런 수능 최저도 되게 많고 세 개만 가지고 수능 최저를 맞춘다는 게 좀 불안할 수도 있는데 이런 전략에 대해서 경험에 빗대어서 다시 생각해 봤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한 과목이라도 어긋나면은 최저를 못 맞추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면 더 일찍 탐구 공부를 시작해서 다 볼 것 같고요. 후배분들도 다 그렇게 해주셨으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모의고사나 수능을 공부했을 때 뭐 비슷하게 공부 방법 이런 걸 해봤다거나 이런 일화가 있었다 하는 게 있을까요?
고3 여름방학 때 수학 문제집의 뒷부분에 있는 킬러 파트들 모아둔 곳을 다 풀어보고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까지 다 풀어본 적이 있습니다.
다 풀었어요?
다 풀긴 했습니다.
와, 근데 왜요? 갑자기?
그 며칠 전부터 계속 나태해진 기분이 들어서 반성하고 또 흐름을 바꿔보자 그걸 했던 것 같습니다.
좀 동기부여가 좀 됐나요?
네, 그리고서 며칠간은 지속됐는데 또 다시 <laughs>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또 킬러 풀고?
네.
<laughs> 그럼 수능 날 수능 봤을 때 가채점 했었나요?
네, 국영수 한국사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챙긴 과목 다 <laughs> 가채점 했네요. 그러면 가채점 하고 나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들, 아, 맞췄다, 아니면 못 맞췄다 이런 거 감이 좀 왔었어요?
그날 오후에 예상 등급 컷이 나오는데 제 성적을 비교해 봤더니 최저 맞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 좋게 가족들과 저녁 식사를 했는데 점점 예상 등급 컷이 높아지는 것을 보고서 좀 실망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여러모로 진짜 고대 세종이 좀 아쉽게 남았겠어요.
영어도 89점 맞아서 2등급 되고 수학도 1, 2점 차이로 등급이 갈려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깝다. 그래서 여러모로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입시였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중앙대학교 도시공학과에 잘 다니고 있잖아요. 지금 느끼는 중앙대학교만의 장점이 있나요?
한강이 보이는 대학교라는 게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10분, 20분 걸어서 한강 가서 노들섬에서도 산책하고 학교 자체 건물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또 중앙대학교의 학우분들 모든 일에 열정적인 것 같아서 배우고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러면 중앙대학교 공과대학으로 입학을 했잖아요. 중앙대학교 공과대학 모집 단위를 목표로 하는 수험생들이 많을 텐데 이 후배들을 위해서 입시 조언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교과로 공과대학을 왔기 때문에 자기가 꿈이 없어도 일단 내신은 챙겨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편으로 좀 마음 아픈 얘기지만 약학과를 메인으로 지망했던 수험생으로서 약학과나 메디컬을 지망하는 수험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약학과는 정말 내신도 좋아야 되고 최저도 정말 빡센 학과이기 때문에 1학년 때부터 내신과 함께 수능 공부도 같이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메디컬은 진짜 내신 서류 최저까지 다 <laughs> 챙겨야 되니까 거의 철인이 돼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뷰를 슬슬 마무리해 볼 텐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줄 수 있을까요?
마지막 한마디는 메이저 리서치를 꼭 해라입니다.
<laughs> 제가 시킨 적 없습니다. <laughs>
메이저 리서치가 진짜 정말 많이 도움됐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